융심리학에서 자아가 의식의 중심이라면 자기는 전체 정신의 중심으로 이해됩니다. 융은 자아가 자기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개성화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자아와 자기의 심리적 관계는 어떨까요? 자기가 전체 정신을 대변한다면 자아는 의식의 주체입니다. 자아와 자기는 결국 부분과 전체의 관계로 볼 수 있습니다. 부분은 항상 전체와의 관계 속에서 그 생명력을 유지합니다. 그것은 마치 개인이 집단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질병이 가족 전체를 병들게 하며 가족 전체의 정서적 분위기가 가족 구성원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따라서 개인의 원리와 집단의 원리는 상보적이며 역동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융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는 존재론적 개념이 아닙니다. 의식과 무의식의 개념과 마찬가지로 객관적 사물처럼 있다 혹은 없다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 개념으로 인식됩니다. 심리적 실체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며 인과론적인 증명에 의해 항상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정신은 비합리적인 역동성에 근거합니다. 융은 자기의 개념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였습니다. 경험적 개념으로서의 자기는 정신현상의 전체 영역을 지칭합니다. 전체로서의 인격의 통합체인 자기는 부분적으로밖에 의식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격은 의식의 영역과 무의식의 영역 모두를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기는 자아와 페르소나의 관계성 안에서 부분적으로만 인식되며 대체로 무의식의 역동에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적 전체로서의 자기는 의식적이며 동시에 무의식적입니다. 경험적으로 자기는 꿈, 신화, 환상 속에서 초월적 인격, 예를 들어 왕, 영웅, 예언자, 구원자 등으로 나타납니다. 혹은 원, 정방형, 십자가 등의 전체성의 상징으로 나타나는 자기는 선과 악, 양과 음, 영웅과 대적, 혹은 원수지간 등의 두 상반된 요소가 함께 작용하는 대극의 연합을 묘사합니다. 자기는 결코 스스로의 존재를 서술하거나 실체화하는 철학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지적인 차원에서 볼 때 자기는 단지 심리적 작용에 대한 가설에 불과합니다. 경험적 상징으로서의 자기는 만다라의 경우처럼 독특한 신성성, 즉 선험적인 정서 가치를 지닙니다. 따라서 자기는 원형적 이미지, 예를 들어 꿈이나 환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나 하나님과 같은 신앙의 대상으로 나타나 신성한 경험을 하게 합니다. 의식의 영역에서 비교적 자유의지를 행사할 수 있는 자아는 전체 정신을 대변하는 자기에 종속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아에게 마치 외부 세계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사건으로 경험됩니다. 자아는 자기에 대항하여 그 어떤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자아는 발달 과정에서 인격의 무의식적 요소에 동화되어 변화의 과정을 겪습니다. 부분과 전체로서의 자아와 자기 관계는 분명한 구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식과 무의식의 관계처럼 한 인격체 안에서 상호 심리적인 교감을 합니다. 융은 자기의 무의식적인 요소에 의해 자아는 자기가 투사된 대상을 통해 자기의 성향을 부분적으로 인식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자기는 경험적으로 주체일 뿐만 아니라 객체로 느껴집니다. 자기의 무의식적 요소 때문에 오직 간접적인 방식, 즉 특수에 의해 의식으로 옵니다. 무의식적 요소 때문에 자기는 의식적 생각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고 인간 대상들에 의해 부분적으로 표현되며 다른 면들은 객관적이며 추상적인 상징들에 의해 드러납니다. 그 인간 대상들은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 왕과 여왕, 남신과 여신들입니다. 동물 가운데 신의 상징으로 표현되는 것들은 용, 뱀, 코끼리, 사자, 곰, 그리고 다른 힘센 동물이나 거미, 개, 나비, 벌레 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식물 상징들은 일반적으로 연꽃이나 장미 등의 꽃들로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은 원, 구, 정방형, 사위일체, 시계, 창공 등의 기하학적 대상들과 연계됩니다. 자기의 일부인 자아는 의식 차원에서 자기를 드러내는 수단입니다. 이 점에서 융은 자기와 자아를 원동력과 그에 끌리는 관계로 설명합니다. 정신의 일부인 자아가 전체 정신인 자기를 향해 움직이는 과정이 곧 개성화의 과정이자 심리치료의 목표입니다. 진정한 인간성을 회복하는 과정은 꿈이나 내적 이미지들을 통해 드러나는데 그것은 수많은 흩어진 조각들이 하나로 연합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처럼 부분과 전체가 통합될 때 정신은 건강하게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나에게 자기라는 용어는 이런 무의식적 기질을 설명하기 위해 적절한 것입니다. 의식 속에서 자기의 실질적 대리자는 자아입니다. 자아는 자기에 대해 곧 움직이게 하는 동력자에 대한 움직이는 자, 즉 주체에 대한 객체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로부터 발생되는 결정적 요인들이 상위 요소가 되어 사방에 자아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무의식처럼 그곳으로부터 자아가 진화하는 선험적 실체입니다. 즉 자기는 자아의 무의식적 예표입니다. 자신을 창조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나 자신을 우연히 만나는 것입니다. 자기는 전체 정신의 균형과 조화를 위해 자아의 희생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이기적 주장을 포기할 때 우리는 자아를 훨씬 능가하는 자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자기는 희생자이며 자아는 희생제물입니다. 융은 이런 자아와 자기의 관계를 창세기 이십일 장에 소개된 아브라함과 희생제물이 된 이삭의 경우를 들어 설명합니다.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친 아버지야말로 진정한 희생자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야수의 심정으로 아들에게 칼을 들었던 것처럼 자기 역시 자아에 대해 진정한 희생자가 됩니다. 자기에 대한 자아의 관계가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관계와 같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자기가 우리 자신을 희생하라고 요구할 때 그것은 실제로 자기 자체에 대한 희생적 행위를 수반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행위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기에게 주는 의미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오직 특별한 행동들 안에서 우리에 의해 인식될 뿐입니다. 그러나 자기는 우리로부터 전반적으로 감추어진 상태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우리 자신보다 훨씬 더 포괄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우리가 경험한 자기의 작은 일부로부터 결론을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가 실제로 우리에게 희생을 부과하고 있다고 여길 때 어떤 희생이 발생한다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우리는 또한 자기가 우리에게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관계에 있다고 감히 추측하기도 합니다. 자기는 어떤 점에서 희생 그 자체로 우리의 희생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아의 희생을 실제로 자기의 희생이 구체화된 형태라고 보는 융의 시각은 마치 기독교인과 그리스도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인간의 고통은 곧 신의 고통이요, 인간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신의 태도는 자신의 희생을 전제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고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자기에 대한 자아의 희생적 태도는 무의식에 대한 자아의 태도에도 적용됩니다. 자아와 무의식은 가끔 갈등 관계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 자아가 무의식에 대해 화해의 의도를 보내면 무의식은 친절한 방식으로 그에 응답합니다. 자아가 무의식에 대해 희생적인 태도를 보일 때 무의식은 자신의 적대적 태도를 포기합니다. 자아는 철저히 소외된 상태, 즉 자신이 광야에 있거나 도피 상태에 있다고 느껴질 때 정신의 중심인 자기를 만나게 됩니다. 모세는 이집트 법을 어기고 피신하여 미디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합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을 구하라 라는 커다란 임무를 부여합니다. 야곱은 에서를 속이고 하란으로 피신하는 중에 광야에서 잠을 잘 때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커다란 축복을 받습니다. 요나는 적국의 수도인 니느웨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하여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을 잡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사울은 그리스도를 만나는 회심의 체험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자아가 철저히 소외되었거나 자신의 신념에 사로잡혀 정신의 균형을 상실할 때 자기는 자아를 향해 스스로를 현시합니다. 살아있는 개체로서의 인간 개개인은 순전히 보편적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보편적 요소들은 인간이 전적으로 집단성을 전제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성을 회복하는 길은 보편적 요소들과의 상호 협력을 요구합니다. 보편적 요소들은 오직 개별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들을 충분히 고려할 때 개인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주의가 자기중심적이며 이기적 자아를 대변한다면 개성화는 개인이 보편적 집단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융에 따르면 개성화의 목표는 한편으로 페르소나의 거짓된 포장으로부터 자아를 해방시키는 작업이며 다른 한편으로 원초적 상들의 영향으로부터 자기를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페르소나에 접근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작업은 집단 무의식의 세계를 이해하는 일입니다. 공식적인 태도나 사회적 역할을 대변하는 페르소나를 통해 인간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페르소나는 자아가 자기로 가는 길을 방해하는 장벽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자아가 내면 세계와 교감하고자 하는 것은 무의식의 보상작용과 관련됩니다. 융은 의식과 무의식의 관계가 상호 대립적인 것이 아니라 보상적 관계임을 강조합니다. 나는 분명히 보상적이라는 말을 반대적이라는 뜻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의식과 무의식은 결코 대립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전체인 자기를 상호 형성하는 보상입니다. 이런 정의에 따르면 자기는 의식적 자아에 대해 상위 분량입니다. 자기는 의식뿐만 아니라 무의식의 정신, 즉 우리 자신인 인격 전체를 포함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분적 영혼을 소유한 존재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별 어려움 없이 페르소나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자기로서 분명한 그림을 형성하려는 것은 우리의 상상력을 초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작용 안에서 부분은 전체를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와 근접한 의식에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고 기대하는 것조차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의식화한다 할지라도 자기의 전체성에 속한 무한한 양의 무의식 자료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기는 항상 일종의 상위 불량으로 남을 것입니다. 자율적 정신 요소로서의 자기는 대체로 자아의 능력을 벗어난 무의식적 동기나 개입으로부터 인식됩니다. 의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가 발현될 때 신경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자아는 계속적인 인격의 변화를 경험하든지 아니면 팽창 상태에서 위대한 힘의 소유자로 착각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아는 일단 무의식에 매료되면 본능적인 힘을 추종함으로써 자기와 동일시하게 됩니다. 개성화는 이런 동일시로부터 벗어나 부분으로서의 자아가 전체인 자기를 경험하는 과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개성화, 자기 실현이란 무엇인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 개굴.